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이일 아, 수요일인데요. 제가 집 앞에다가 이렇게 고추 모종을 심어서 상추랑 잘 자라고 있어서 화면에 담아봤습니다. 아, 제가 오늘은 간단하게 종목 세 가지만 마-, 소개해드리고, 어, 영상 소개를 마칠까 합니다. 아, 이제 첫째, 하나투어. 앞으로 백신 접종하고 나서 앞으로 어, 해외여행을 많이 하실 텐데요. 어, 그 기대감으로, 어, 이제 여행주가 오를 수 있어요. 하나투어, 그리고 모두투어도 좋아 보이고요. 어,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뭐 이렇게 공연 같은 거, 티켓 같은 거 예약하는, 음, 회사 있죠? 인터파크도 어, 관심 있게 보아주셔도 될 것 같고요. 앞으로 이제 보복 소비를 이제 하는 그런 관련주로 뭐 홈쇼핑이나 뭐 의류 관련주, 어, 여행 관련주, 뭐 이렇게 항공 관련주들이 이제 앞으로 또 상승할 수가 있죠. 어, 그리고 또 두나무 관련주죠. 티에스 인베스트먼트, 어, 이 종목도 예의주시하시면서, 어, 관심 있게 보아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립니다. 음, 그리고 이 세 가지 종목은 제가 시간이 날 때 좀 더 자세하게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이 정도로, 어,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칠게요. 아, 지금 갑자기 또 비행기 소리가 나서 소음이 들리네요. 지금 밖에라서 예고 없이 이렇게 소음이 들려서, 어, 좀 불편하셨을 텐데요. 어, 제 부족한 영상 끝까지, 어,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음, 그리고 행복한 오월 되시고요. 어, 그리고, 어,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